여기 나눔밥상은 요즘 지역사회에서도 주민들의 고령화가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홀로 어르신이라든지 뭐 독거 주민, 또 장애인분들이 여기에 모여서 함께 이제 점심 식사를 하고 예, 정담을 나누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우리 덕천삼동 같은 경우에도 지역 어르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나눔 밥상 외에도 실버 체조라든지 아니면 혼자 계신 독거 남자 어르신들의 경우에는 직접 음식을 할 줄 몰라서 못 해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에 대한 뭐 요리 교실 수업을 진행을 해서 혼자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뭐 이런 것을 저희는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는 입시학원에 삼십이 년 동안 근무를 하고 여러 가지 자격증을 도전을 했고요. 지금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낙곱새 요리를 하겠는데 순서를 맞게 해주면 저를 따라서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떴는데 여기 떨어져 이렇게.
너무 많이 얼어가지고 살짝 얼었으면 괜찮는데 이게 익는 순간에 다 풀어져 버립니다. 죽됩니다. 제가 이게 계란컵이거든요. 계란컵으로 두 컵 안 되게 한 컵 반. 그냥 한 컵 반씩 다 넣으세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불을 켜세요.
맞아요.
이때 조심히 자꾸 켜셔야 돼요. 올려가면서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끓을 수 있도록. 이게 냉동이라 가지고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봅시다.
자기가 그래가지고 왜 그러세요? 제가
면이 달게 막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이쁘게 할 거예요. 면이 익으면 음식은 식감이 그대로 먹고 눈으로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먹는 거예요. 식감을. 그래서 이쁘게 해야 돼요. 이게 얼어가지고 지금 하기가 불편할 건데 그래도 최소한으로 이쁘게 하얀색 넣으세요. 하얀색.
제 거예요.
흰색을 있는 대로 그리고 고추가 있지. 고추가 이거 뭐냐면 이렇게 예쁘게 고명 넣고 어, 옆에다 다 담으세요. 예쁘게. 새우를 이쁘게 나누세요. 위에다. 새우 예쁘게. 자, 이렇게 놓고 이제 뚜껑.
그릇도 우리가 씻.
좀 매워.